Are you used to hiding?
와우, 비르투오사. 아, 또 왔다. 특사스 때 왔던 거. 기상천에? 아이, 못 참지 이거. 600. 아, 야, 벌써 배부른데? 근데 이건 안 사면 개인 거지. 진짜 처음에 봤을 때는 개 못 졌는데 SD preview 보니까 와, 팍 식던데 진짜. 아, 백파이프도 진짜 잘 나왔는데 백파가 없어. 아니, 백파가 없는 사람이 있냐? 또 스킨으로 또 집 살라고. 나 24돌 스킨 처음 사보는 것 같은데. 아, 진짜 양초 누나 기다렸는데 양초 누나 성능이 너무 안 좋다고 해가지고, 아, 이놈이 문제인데, 아, 씨. 명방은 한정 놓치면 무조건 300천장 쳐야 된단 말이지 다음에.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. 언팩터가 있다. 나 언팩터 그거 스킨 사놨는데 여기서 지금 없는 게 언팩터밖에 없어. 아, 나 진짜. 아, 언팩터 나왔을 때 언팩터 안 뽑은 게 진짜 너무 후회되네 이거. 일단 육성 한번 보는 걸로. 이게 지금 합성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부족해서 다음 픽업부터 이제 실수가 없다고 했던데. 아, 씨발, 5주년에는 또 W 나와가지고 진짜 한정인데 또 한정을 쳐먹네. 육성 한번 보고 나오는 거 봐서 가보자. 여기서 비틱을 해야 돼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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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뽑으로 비비안나랑 언팩터 먹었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? 네. 비르투오사보다 언팩터가 더 좋거든? 근데 이게 진짜 노리는 게 말도 안 되는 확률이라서.
距離
제발! 아, 씨. 저번 픽업이었잖아. 아, 저 새끼 뭔데? 다 픽돌 넣고, 씨. 아, 얻었다. 오오, 병동! 아, 제발! 제발!
ごき げんよう、ドクター。
아, 씨발. 지금 먹으면 안 될 걸 다 먹어버렸어. 오? 아니, 뭐야? <laughs> 아니, 왜 이래? 제발, 제발, 제발.
演奏で自己紹介したいだ。
자! 와, 이거 어떡하냐? 아니, 너무 비틱해버렸는데? 아니, 멈춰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아니, 이거 너무 개이득 봤어. 아, 나 근데 언팩도 진짜 갖고 싶다. 아, 이거 멈추면은 진짜 핵이득이긴 한데 육성 한 번만 더 보는 걸로. 지금 기회를 줘서 빠져나갈 기회를 줬거든, 여기서? 일단 가보자. 오케이. 원래 이게 정상이거든? 오케이. 오케이. 어? 아니, 또? 아, 진짜 기회인가? 아, 진짜 왜 이렇게 잘 주지? 와, 언팩터 나오면 진짜 내가 명방 진짜 열심히 할게. 제발요! 언팩터! 아, 씨.
아 100뽑 정도만 해볼까? 아 이거 너무 잘 주는데 진짜? 솔직히 지금 합성옥 다 써도 상관없긴 해. 난 어차피 나중에 현금 박치기 하면 되기 때문에. 한 번만 더 보자. 한 번만. 육성을 너무 잘 줘가지고. 오케이. 아, 언팩터 너무 먹고 싶다. 아, 떴다 떴다 떴다. 오케이. 좀 빨리 떴네. 나도 안 되는 확률이라는 거 알고 있어.
人 を見る目があ るな。
하지만 확률이 있잖아.
世界で一番強い歯科剣闘士とはことさ。
확률이 존재하기에 시도할 수 있는 거야. 내가 빵 퍼센트였으면 하지도 않았지. 언팩터님!
아, 씨발.
はじめまして。
아, 5주년 복각하면 그냥 그때 하고 싶은데. 그때 W 이격 나와가지고 그냥 나 300천장 치고 싶거든 그때. 지금 113 원래 정가라고 치면 육성 2개 값 정도 되는데 거의 사람이 욕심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아, 언팩터 어떻게든 한번 노려보려고. <laughs> 맨날 가차는 하면서 맨날 재료를 준비를 하네. 씨.
に他人を傷つける方法なんて。
아, 5주년 딱 기다려. 이격 W 언팩터 다 뽑는다. 아, 그때 언팩터가 있어야 될 텐데. 아, 일단 다음에 보자고.